포포톡툰.
네, 어머님.
그래 며느라, 지금 잠깐 통화할 수 있니?
지금 회사에서 일하는 중인데요. 혹시 급한 일 있으신가요?
아니 큰일은 아니고 내일 모레 시간 괜찮지? 천용이랑 집에 좀 들러라.
네? 청주집이요? 갑자기 왜요, 어머님?
넌 뭘 그렇게 화들짝 놀라고 그러니? 시댁에 오란 말이 그렇게 깜짝 놀랄 일이야?
아니, 그냥 너무 갑작스러워서요.
어이구, 며느리가 얼마나 안 오면 갑작스럽다는 말까지 나오니? 내가 대기업 며느리 얻은 게 탈이지. 며느님 얼굴 뵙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니까?
아, <laughs> 지난달에도 뵀잖아요. 이모 아드님 결혼식 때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어머님?
헐씨고, 시어머니를 한 달에 한 번 보는 게 그렇게 자랑이냐? 누가 들으면 효부상이라도 받은 줄 알겠다. 암튼 내일 모레 내가 찰밥 해줄 테니까 천용이랑 꼭 같이 와.
찰밥이요? 그럼 찰밥 먹으러 청주까지 오라는 말씀이신가요?
곧 정월대보름 아니냐. 바쁜 네가 그런 거 해먹일 리가 있겠니? 내가 천용이 키울 땐 건강하고 무탈하라고 보름만 되면 꼬박꼬박 찰밥 해먹였어. 찰밥을 고슬고슬하게 지어서 마른 김에 싸서 동그랗게 뭉쳐주면 우리 아들이 그걸 얼마나 잘 먹었는지 알아? 내가 맛있게 해줄 테니까 회사 끝나면 핑계대지 말고 서둘러 출발해.
에이, 어머님. 고작 찰밥 먹으려고 청주까지 가긴 좀 무리인데요.
뭐야? 지금 시어머니가 손수 밥 해주겠다는데 그걸 그렇게 무시하겠단 거냐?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내일 모레가 주말도 아니고 청주까지 운전해서 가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편한 날 찾아뵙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어머머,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보름날 오곡밥이나 찰밥 안 먹으면 귀신이 붙어서 될 일도 안 된다니까? 그리고 네가 직접 걸어오는 것도 아니고 차바퀴가 굴러서 데려다 주는데 뭐가 그렇게 피곤하다는 거야?
저도 그렇고 남편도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요, 어머님. 오곡밥이나 찰밥은 제가 꼭 챙겨 먹일 테니까 걱정 마시고 나중에 시간 날 때 편하게 찾아뵐게요. 네?
아휴, 내가 이 나이에 며느리한테 제발 와달라고 빌어야 하니 원. 도대체 며느리를 들인 건지 상전을 모시는 건지 알다가도 모르겠다.
죄송해요. 요즘은 정말 바빠서 그러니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대신 다음 달엔 꼭 찾아뵐게요, 어머님.
아, 몰라 몰라. 귀한 아들 장가 보냈더니 며느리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구나. 너 친척 단톡방 본 적 있니? 거기서 사람들이 서울 깍쟁이 며느리 들였다고 나를 얼마나 놀려대는 줄 알아?
에이, 그건 그냥 이모님들이 우스갯소리로 하신 거죠. 아무튼 어머님, 이번 한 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너 오곡밥 지어서 우리 아들 꼭 먹여야 한다. 꼭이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아까 엄마가 전화해서 당신한테 청주 오라고 하셨다면서?
어? 맞아. 어머님이 갑자기 내일 모레 오라셔서 거절하느라 진땀 뺀 거 있지?
거절은 왜 해? 그냥 간다고 하지.
뭐? 그날 평일인데 어떻게 청주까지 가. 특별한 날도 아니고 겨우 찰밥 먹으러 오라시는 건데.
겨우 찰밥이라니. 어릴 때부터 정월 대보름이면 엄마가 해준 찰밥을 꼬박꼬박 먹었어. 엄마가 그거 생각나서 오라는 건데 그냥 기분 좋게 가면 어디 덧나냐? 내가 갑자기 결혼해서 출가한 바람에 가뜩이나 허전하실 텐데 그것까지 거절했으니 엄마가 얼마나 적적하고 서운하셨겠어.
그러는 당신은 우리 엄마한테 언제 가봤는지 기억이나 해? 우리 집은 과천이라 마음만 먹으면 금방 갈 수 있는 거리잖아. 근데도 당신은 처갓집에 가자는 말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 우리 엄마는 딸 시집 보내고 나서 안 적적하고 안 서운하실 것 같냐고.
어휴, 말이 왜 또 거기로 새? 당신 앞에서 무슨 말을 못하겠다.
우리 이제 결혼해서 가정까지 이뤘잖아. 그러면 처녀 총각때처럼 살 게 아니라 우리 삶에 집중해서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알았다, 알았어. 누가 그걸 모르나?
아니, 이게 무슨...
왜 그래? 무슨 일이라도 있어?
지금 친척 단독방에 어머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
우리 엄마가? 무슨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
어머님이 평택 이모집 칠순잔치에 우리 부부가 참석하기로 했다고.
어? 평택 이모가 칠순잔치를 하신다고?
그래, 다음 주말에 하신다는데 당신도 몰랐지? 근데 나 그날 동창회 모임 있는데 왜 이런 걸 의논도 안 하시고 마음대로 결정하시는 거야?
다른 사람도 아니고 평택 이모님 칠순잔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참석할 거라 생각하셨겠지.
당연히가 어딨어. 어머님 칠순도 아니고 멀리 사는 이모님 칠순잔치인데 그게 우리가 꼭 가야 하는 일이야? 그것도 우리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마음대로 결정하실 일이냐고.
에이, 어른들이 뭐 젊은 사람들 사정까지 이해하시겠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야지.
그럼 어떡하자는 거야? 나보고 동창회 취소하고 당장 다음 주에 평택으로 가라는 거야?
그럼 안 가겠다는 거야? 엄마가 이미 친척분들한테 큰소리 다 쳐놨는데 당연히 가야지.
뭐라고? 됐어. 가려면 당신이 나가. 난 동창회 취소 못해. 당신만 가서 축하를 하든 춤을 추든 알아서 하라고.
아니, 우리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나 혼자 가라는 거야. 그럼 친척들이 뭐라고 수군거리겠어? 엄마 체면도 있는데 당연히 같이 가야지.
됐어. 난 안 가. 절대 안 갈 거야.
아, 거참 너무한다 정말.
너무하다고? 누가 너무한 건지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든가.
어우, 정말. 얘, 너 정말 이런 식으로 나올 거냐?
뭐가요, 어머님?
천용이가 그러던데 너 이번에 천용이 이모 칠순잔치 때 평택 안 내려오겠다 그랬다며?
네, 어머님. 저 그날은 이미 선약이 있어서요. 근데 남편은 갈 거예요.
아니, 넌 시애미 입장은 눈곱만큼도 생각 안 하니? 장가간 놈이 마누라 없이 혼자 가면 친척들이 뭐라고 수군거리겠어?
그러니까 왜 어머님 마음대로 저희가 참석한다고 하신 거예요? 그때 시간이 괜찮은지 약속이 있는지 당연히 먼저 물어보셨어야죠.
당연히 집안에 경조사가 있으면 약속이 있어도 참석하는 거지. 넌 우리 집안 맏며느리잖아.
아무리 맏며느리라도 각자 사정이 있고 스케줄이 있는 거예요. 어머님 마음대로 제 일정에 간섭하시면 안 되는 거죠.
아이고 나원참, 네가 이러니까 사람들이 서울 깍쟁이 며느리 봤다고 손가락질하는 거 아니야? 내가 여태 대기업 며느리 사정 봐주느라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내가 너한테 밥 해달랬니? 제사상 차리라고 했니? 그런데도 요까짓 것 하나 못한다고 학을 떼는 거면 차라리 죽을 때까지 혼자 살지 뭐하러 시집은 온 거냐?
그러게요. 저도 이렇게 집안 행사 많고 어머님 간섭이 심할 줄 알았으면 결혼을 좀 더 신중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뭐라고? 이제 아주 시애미가 우습게 보이는 모양이구나.
어머님이 진짜 바라시는 건 남편이랑 제가 행복하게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저희 이런 문제만 아니면 정말 갈등 없이 잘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저희 두 사람 잘 살 수 있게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뭐? 그러니까 내 존재 자체가 너희들한테 걸림돌이라는 거지? 아이고, 귀한 자식 죽자 살자 키워서 장가 보내놨더니 이런 취급이나 받고 내가 못하러 숨 쉬고 살아서 이런 꼴을 보나? 아이고, 천용이 아버지 뭐하시나? 얼른 나 좀 데려가소.
아, 또 이러신다. 그런 의미 아니란 거 어머님도 잘 아시잖아요. 아무튼 이번 행사에는 저 참석 못하니까 이해해 주세요. 그럼 끊겠습니다.
어, 여보, 나 지금 바쁜데 무슨 일이야?
아니 전화를 왜 이렇게 안 받아? 지금 바쁘고 자시고 할 때가 아니야.
왜? 무슨 일 있어?
엄마 쓰러지셨대. 당신 때문에 혈압 올라서 목덜미 잡고 응급실로 실려가셨다고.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그래, 지금 병원에서 연락 왔어. 일단 나 청주로 바로 내려갈 테니까 엄마 상태 보고 연락할게. 전화 꼭 받아.
어, 아, 알았어.
아이고, 우리 엄마한테 따박따박 말대꾸할 때부터 알아봤다. 이게 뭐냐 진짜.
어, 여보, 어떻게 됐어? 어머님 상태는 어떠셔?
어떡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계시지. 일단 응급실에서 병실로 옮겼는데 의사 말로는 스트레스가 심해서 쇼크처럼 왔다더라.
그래? 그럼 나도 지금 바로 청주로 내려갈게.
됐어. 당신은 그냥 내일 회사 나가. 의식도 없으신데 와봤자 달라질 게 없잖아.
그래도 어머님이 쓰러지셨는데 내가 어떻게 안 가봐. 가서 얼굴이라도 배워야지.
됐다니까? 내가 며칠간 지킬 테니까 당신은 그냥 일이나 봐. 당신 잘나고 똑똑한 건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 며느리가 어딨냐?
아니, 내가 언제 어머님한테 함부로 대했다고 그래.
엄마가 당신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의식까지 잃고 까무러치시냐?
아, 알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어머님 차도 있으면 꼭 좀 알려줘. 응?
어휴, 하여간 내가 당신 때문에 못 산다 못 살아. 어머, 났네 났어. 견용이 너는 피박이지? 아줌마는 광박에 피박까지. 거기서 어떻게 쌍피를 던지냐? 화투 실력이 너무 아마추어다 아마추어야. 아, 또 엄마가 먹었어? 아니 엄마는 평소에 화투만 치셔? 이게 도대체 몇 판째야? 화투는 손이 아니라 눈으로 치는 거야. 너처럼 티나게 치는데 돈을 못 따는 게 등신이지. 아, 엄마도 하여간 나이롱 환자에 타짜에 아주 잘나셨어 정말. 아 맞다. 이 마누라한테는 내가 시킨 대로 말했지? 그래, 엄마 뒷목 잡고 쓰러져서 의식불명이라고 전하긴 했는데 와이프한테 새빨간 거짓말 하려니까 양심에 찔리더라. 양심은 무슨. 이렇게라도 버릇을 안 고치면 네 엄마 잘난 며느리한테 평생 시어머니 대접 못 받고 산다. 이게 다 가정의 평화를 위한 거니까 최대한 협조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치질 수술을 의식불명으로 속여. 암튼 엄마는 사람 속 천물나게 만드는데 소질 있다니까. 이렇게라도 안 하면 희정이가 내 말을 듣겠니? 뭐 하나 시켜 먹으려 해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통말을 안 듣는데 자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스트레스 받아 죽을 뻔했다는 경험이라도 있어야 이제라도 내 말을 좀 들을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어. 여자들 싸움에 애먼 내 등만 터지지. 암튼 내일까지 있다가 서울 올라가서 엄마가 중환자실에서 집중 치료받고 겨우 정신 차렸다고 해. 너도 이참에 마누라한테 잡혀 살지 말고 큰 소리 치면서 살라고. 엄마 말대로만 하면 너도 one go two go three go까지 만사 오케이야. 알겠어? 어휴, 내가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정말.
참나, 의식불명이라더니 손에 화투자까지 들고 아주 멀쩡하시네요.
에그머니나. 아이고 심장이야. 아, 아니 우리 며, 며느리가 연락도 없이 어떻게 여길 찾아왔어?
제가 그래도 이 집안 맏며느리잖아요. 시어머니가 생사를 헤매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남편이 하도 오지 말라길래 남편이 하도 오지 말라길래 안 오려다가 정말 아프신 건지 직접 확인해야겠다 싶어 와봤죠.
아, <laughs> 그랬구나. 내가 아까까지만 해도 의식이 없다가 이제 겨우 정신을 차렸는데 우리 며느리가 딱 맞춰 와줬네? 근데 내가 이 병원에 입원한 건 어떻게 알고 찾아왔니?
남편이 오늘 아침에 병원비 결제를 했더라고요. 남편이 쓰는 카드가 제 카드거든요. 결제 문자가 와서 그거 보고 바로 왔죠.
아, 그랬구나. 대기업 며느리라 다르네. 눈치가 백단이야.
근데 어머님, 의식불명으로 쓰러지셨다면서 왜 하필 항문외과에 입원하신 거예요? 설마 쇼크가 아니라 치질 수술하신 거예요?
응? 아, 아니야, 얘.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입원실이 없어서 그냥 이 병원으로 온 거야.
정말요?
그, 그럼.
진짜요?
그렇다니까.
어머님, 오 분 전에 어머님이랑 남편 화투 치는 모습이랑 대화 내용 다 찍은 거 모르시죠?
뭐?
어머님이 화투판 싹쓸이한 것도 봤고 저 버릇 고쳐준다고 일부러 쓰러진 척 하셨다는 말도 다 들었다고요.
아, 그, 그랬구나.
제가 아무리 미워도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평생 죄책감 안고 살길 바라셨던 거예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까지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됐습니다. 전 아무래도 어머님 며느리로는 부족한 사람인가 봐요. 저 그냥 이 결혼 무를 테니까 부디 어머님 마음에 쏙 드는 새 며느리 찾으시길 바랄게요. 어머님 건강하신 거 확인했으니 전 이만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희, 희정아! 아니 이렇게 그냥 가면 어떡하니? 자, 잠깐만! 내가 입이 열 개라도 당신한테는 할 말이 없다. 진짜 안 그러려고 했는데 엄마가 하도 부탁하셔서 정말 미안해 여보. 근데 나 한 번만 용서해 줄 수 없을까?
어차피 우리 이제 남남 될 건데 용서는 무슨. 됐으니까 도장이나 찍어. 그리고 어머님 마음에 쏙 드는 착한 여자랑 결혼해서 잘 살아.
에, 에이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 내가 당신 없으면 어떻게 사냐. 아 여보, 응?
됐고, 난 와이프를 이런 식으로 속이는 남자랑 더는 살고 싶지 않아. 내가 봤을 땐 당신은 그냥 어머님이랑 평생 같이 사는 게 딱 맞다고.
나 다시는 안 그럴게. 정말 미안해. 그리고 웬만하면 친척 단독방에 올린 동영상은 지워주면 안 될까? 엄마가 그 영상 때문에 부끄러워서 못 살겠다 하시잖아.
아, 그거? 어머님이 당신이랑 화투 치면서 거짓말한 영상? 왜? 친척분들이 아주 배꼽 잡고 웃으시던데? 강릉 고모님은 어머님한테 도끼로 제 발등 찍었다면서 깨소금이라던데? 어머님 완전 스타 되셨어.
그래도 엄마가 잘못했다고 하잖아. 엄마 나이에 치질 수술한 것도 창피할 텐데 며느리 버릇 고치겠다고 가짜 환자 연기한 게 알려지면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 당신이 넓은 마음으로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참나, 지금 어머님 체면 걱정할 때야? 이래서 내가 당신 보고 아직 멀었다는 거야. 됐으니까 얼른 이혼 도장이나 찍어!
아, 알았어. 여, 여보, 내가 잘못했어. 진짜 잘못했다고. 응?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라. 제발.
결혼 후 맏며느리라는 이유로 저희 인생에 끊임없이 간섭했던 시어머님. 저랑 약간의 말다툼을 한 뒤 자기 뜻대로 잘 되지 않자 결국 거짓으로 쓰러진 척까지 하셨죠. 시어머니에게 대드는 며느리 때문에 쇼크를 받아 입원한 것처럼 꾸몄지만 사실은 치질 수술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새빨간 거짓말은 모두 들통이 나버렸고 저는 어머님이 치질 수술 후 멀쩡히 화투치는 모습을 친척 단독방에 올려버렸어요. 덕분에 어머님은 며느리 버릇 고치려다 오히려 개망신을 당한 시어머니로 완전히 스타가 되셨죠. 저는 어머님과 한통속이 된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지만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며 용서를 구한 남편을 딱 한 번만 봐주기로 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어머님은 저희 인생에 더는 관여하지 않으셨고 저희 부부는 평온을 되찾았네요.